박스부터 시작해서 종이라는 인쇄를 무슨 다 하는 제조업체입니다. 500만 원 갖고 시작했습니다. 2억 매출 올렸습니다. 우진협동조합 대표이사 김정환입니다. 저희 우진협동조합은 박스부터 시작해서 종이라는 인쇄를 무슨 다 하는 제조업체입니다. 관공서 책자나 미술 도록이나 명함도 하고 스티커도 하고 모든 패키지식으로 다 소량부터 대량까지 다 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처럼 저희는 제조인데 일반 기획사들, 사업자 업체들만으로 주로 업이 돼서 기획사들이 디자인한 업을 저희 쪽에 제조로 생산을 못하니까 저희 쪽에 일을 맡겨서 저희는 제조를 해서 이제 생산을 하는 업체입니다. 개인 사업을 처음 시작하는 단계였는데 아시는 지인분이 컨설팅을 하시는데 저희가 소규모니까 혼자 하기가 발판 삼아 커져나가기가 어려우니까 협동조합을 하면 어떠냐 하고 지인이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서 저희 쪽 제가 이제 제조를 공장을 하기 위해서 너무 이제 범위가 크다 보니까 인쇄하시는 분 그리고 사진관 디자인 업체를 모여서 저는 영업을 했었는데 그 파트를 뭉쳐서 그래서 한번 해보자. 저 혼자 못하는 부분을 같이 일을 좀 덜어서 그분들한테 이익도 줄이고 그분들이 또 이익이 생기니까 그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협동조합에 또 일을 분배를 해주고 또 협동조합에서 이제 회사가 커지니까 일이 또 별도로 디자인이나 이런 일이 들어오면 그분들한테 또 분배를 해드리고 그러니까 그런 좀 장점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2016년 10월에 설립을 했는데 지금 한 5년째 돼가고 있습니다. 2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지금 현재 경력은 한 15년 정도 되고요. 출자금은 500만 원 갖고 시작했습니다. 2억 매출 올렸습니다. 관리를 좀 잘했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지금 거래처가 저희가 현재 한 800군데 있습니다. 현재 거래하는 데가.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업체들하고 많이 친분을 많이 친해졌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의 고충도 들어주고 정말 급해서 사고가 났을 때 그 다음날 행사나 뭐 하면은 큰일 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을 매일같이 좀 다가가서 그분들이 이제 신뢰가 쌓이니까 제가 직접 정말로 사업을 할 때는 직접적으로 진짜 많이 도와주시더라고요. 처음 시작할 때는 어느 정도 제가 매출은 영업하면서 세워놓은 게 있었으니까 어느 정도 발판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거래하는 데가 강원도하고요. 그다음에 제주도 일부 있고, 그다음에 전라도 쪽 익산, 군산, 전라도 광주도 좀 있고, 목포, 그다음에 충북의 청주, 제천, 그다음에 아산, 천안, 그리고 대전, 그다음에 홍성, 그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서로 이제는 협력이 많이 돼가고 서로 많이 소통이 되더라고요. 이제는 저희 그 조합원들끼리는요. 재작년에 저희가 이제 대량 기계는 있는데 남들은 소량 기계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 대량 기계 하는 업체 이렇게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그 특성상 저희가 장점을 찾으려면은 본인들이 이제 소량이 꼭 인쇄를 하면은 불량나거나 오타나거나 그거를 애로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번에 협동조합에서 지원받은 게 소량 디지털 복사기를 받았어요. 코로나가 지금 더 확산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건강관리 주의하시고 서로 이제 단합해가지고서 협심하면은 이 코로나도 이겨내고 잘 되지 않겠습니까? 협동조합 화이팅!